스컬판다의 신상을 저도 한번 늦게나마 구매하게 되어 보았습니다. 앉아있는 스컬판다는 제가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안 샀었는데 그래도 궁금하니까. 저는 일단 요거 싫고요. 얘 싫어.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도 다 비슷하겠지만 안 예쁘다는 거는 아닌데 상대적으로 다른 거에 비해서 얘 싫고 얘 싫고, 그다음에 갖고 싶은 거는 얘, 그다음에 얘, 얘, 얘도 좋고 얘도 좋고 나머지는 다 괜찮은 것 같아요. 한번 까볼게요. 당근 칼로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슉슉. 어? 어? 고양이인가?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닌가? 고양이? 분명 여기 뭔가 만져졌는데 긴 게. 아, 아니네. 고양이가 아니네. 어머, 근데 귀여워. 이 뒤는 솔직히 별로 안 예쁘거든요. 근데 요 앞에가 귀여워. 예쁘다. 오, 예쁘네요. 댄서, 댄서구나. 댄서가 나왔습니다. 댄서. 댄서. 다음. 이렇게 봐야 예쁘네. 이렇게 위에서 보는 거는 그렇게 예쁘진 않아요. 다음에 얘는 뭐가 있는데? 뭐가 있는 걸로 봐서는 다른 분들의 개봉기를 너무 많이 보다 보니까 혹시 얘가 아닐까요? 그죠? 이렇게. 하나, 둘, 슉. 어? 어! 얘 뭐지? 얘 뭐였지? 이름이?
펄패싱얼. 아, 이게 진짜 부드럽네요. 아니 이게 제일 사실 갖고 싶었던 건 요 고양이고, 그 다음에 얘, 그 다음에 얘도 예뻤고, 다 예뻤거든요 사실. 예뻐. 예쁘네 이놈의 자식. 여기 들어있던 파츠가 있었는데? 아, 이 파츠가 부채였구나. 부채. 부채를 또 손에 들고 있어야겠네. 부채는 뭐 나중에 끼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뒷면 디자인도 되게 독특하네요. 작아. 예뻐. 예뻐요. 사실은 이게 궁금해가지고 시켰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었었는데 봅시다. 나머지 제발. 아이. 왜 못 가냐 잘. 뚠뚠 뚠뚠. 얘 뭐 쓰고 있다. 뭐 쓰고 있어. 뭘 쓰고 있는데요? 뭐 쓰고 있지? 이건가? 로우 얘? 얘인가? 쓰고 있는 거 보니까? 모르겠어. 까봅시다. 빨간색. 스크롤 얘다 얘. <laughs> 세 개밖에 안 샀는데 어떻게 꽝이 이렇게 나와. 어떻게 꽝이 이렇게 나와. 아, 근데 멋있긴 한데요? 이 드럼통. 사실 안 예쁘진 않은 애들인데. 세 개 모아놔볼까? 조금 그렇게 막 안 예쁜 아이는 아니야. 이 머리 스타일이 좀 마음에 안 들어요, 근데. 머리만 어떻게 해주고 싶다.